오늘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를 한번 돌아본다면 어, 효율과 적응력을 최고로 가치를 잡, 찾고 있을 것입니다. 회사에서는 업무가 빠르게 잘 진행될 수 있도록 누군가가 일을 능숙하게 잘 처리할 수 있도록 적응하는 것, 효율적으로 참 중요하게 여긴다라는 것입니다. 교회를 한번 봤을 때는 어떨 것 같습니까? 교회도 동일할 겁니다. 교회라는 공동체라는 이 공동체 안에서 효율과 적응력이라는 것은 정말 중요한 것 중 하나입니다. 세상에서 익숙해진다라는 것은 생존과 성공의 지름길인 것은 분명히 맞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의 신앙을 이 익숙함에 대해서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살아남기 위해 길들여온 이 익숙함이라는 것이 혹시 우리의 영혼을 갉아먹는 무서운 독이 되지 않는지 한번 돌아봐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기에 오늘 이 질문들은 우리들에게 다소 불편한 마음을, 마음이 들 수 있는 질문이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불편한 마음이 아닌 이천이십육 년도를 기다리는 우리의 신앙을 점검할 수 있는 믿음의 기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해오신 우리 여기 계신 우리 성도님들께 솔직하게 한번 질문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신앙을 지금 혹시 뜨뜻미지근한 익숙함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계시지 않으십니까? 예배의 자리에 앉았지만 주일은 그저 습관적인 루틴이 되어버렸고 말씀이 살아 운동력 있는 검으로 다가오기보다는 그저 익숙한 이야기로 흘러가지 않습니까? 십자가의 은혜를 머리로는 매번 고백하고는 있지만 정작 나의 삶은 세상 사람들과 다를 바 없이 이기적이며 작은 손해에도 쉽게 화를 내는 모습에 익숙해져 있지 않으십니까? 우리는 혹시 교회 안에서 잠시 착용하는 거룩한 얼굴과 집과 일터에서 드려지는 세상의 민낯을 오가며 살아가고 있지 않으십니까? 바로 이런 것이 우리 눈앞에 놓여져 있는 문제라는 것입니다. 내가 마땅히 살아야 한다고 믿는 신앙의 이상적인 모습과 지금 익숙하게 살아가고 있는 나의 실제 삶에 벌어지는 이 간격, 이것을 바로 우리는 영적 괴리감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 익숙함의 덫에 걸린 영혼이 무감각해지는 것을 깨트리지 않으면 우리는 결국 무늬만 그리스도인으로 전락하게 될 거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치명적인 익숙함의 덫이라는 이 제목 안에서 영적 괴리감을 극복하고 참된 탈바꿈을 이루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뜻대로 살아가는 가장 근본적인 해답을 찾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제가 아침에 일어나서 아이들하고 이제 같이 막 씻고 이제 오는데 지각했습니다. 그냥 지각은 아니지만 저희 기준에서, 저희 집이 멀다 보니까 저희 기준에서 잠에 일어나는 시점이 너무 늦게 일어난 겁니다. 근데 저희가 아침에 알람을 잘 안 맞춥니다. 안 맞추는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는 아이들이 한 여섯 시쯤 되면 다 일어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굳이 잠을 알람을 맞추지 않아도 아침에 너무 편안하게 일어났거든요. 근데 오늘 이런 사태가 다 일어나고 나니까 차를 끌고 오면서 사모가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제 아이들 아침에 일어나는 것에 익숙해진 것에 이제 좀 버리자는 거죠. 알람을 이제 맞추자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근데 아, 이게 이 말을 듣는데 속으로는 자존심이 상하더라고요. 아, 꼭 굳이 알람을 맞추면서까지 일어나야 되나? <laughs> 이런 것이지 않습니까? 아, 그 익숙함을 버린다라는 것은 참 애매한 거죠. 우리가 이 익숙함이라는 이 덫에 깨고 영적 괴리감을 극복하려면 결국은 우리의 삶 전체를 다시 한 번 더 돌아봐야 합니다. 그리고 이 나의 삶 전체를 한 번 더 하나님께 드리기 위해서 내 삶에 대한 근본적인 재정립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게 쉬울 것 같습니까? 절대 쉬운 일이 아닙니다. 바울은 이 명령을 내리기에 앞서 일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에게 권하노니 라고 말합니다. 이는 로마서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 다룬 하나님의 구원과 칭의, 언약의 자비에 근거하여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가장 합당한 반응임을 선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 일 절을 다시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자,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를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아멘. 바울은 우리에게 산 제물이 되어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 산 제물은 우리의 부분적인 헌신의 익숙함을 깨뜨리는 첫 번째 열쇠인 겁니다. 구약 시대에는 구약 시대의 제물은 반드시 죽어 피를 흘려야만 했습니다. 이는 죄인이 인간, 죄인인 인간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유일한 길, 곧 죄의 대가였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도 십자가의 단번에 그리고 영원히 완전한 대속 제물로 죽으셨기 때문에 이제 누구도 더 이상 짐승처럼 죽어 피를 흘릴 필요가 없어졌다라는 것이죠.
바울은 이 놀라운 그 은혜 위에 서 있는 우리에게 명령하는 것입니다. 이제는 죽은 제물이 아니라 살아있는 산 제물이 되라라는 것이죠. 여기서 말하는 산 제물이 된다는 것은 내가 지금 이 자리에서 숨쉬고 생각하고 행동하고 있는 살아있는 모든 상태 그대로 주님의 목적과 계획을 위해 나를 거룩하고 거룩하게 구별하여 드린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 전체를 영적인 예배의 제단 위에 올려놓고 주님, 이제 저의 시간이 아니라 주님의 시간입니다. 저의 뜻이 아니라 주님의 뜻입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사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또한 여기에서 바울이 말하는 몸, 몸이라는 것은 헬라어로 소마입니다. 소마. 이 소마라는 단어는 단순한 육체만을 의미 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생각, 감정, 의지, 시간, 재정, 관계 등, 즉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을 포함하는 전 인격을 포괄하는 개념으로 사용되는 것이 소마입니다. 바울은 우리의 예배는 바로 이 소마를 하나님께 드리는 영적 예배, 즉 가장 합당한 예배라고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십일조나 주일 봉사, 새벽 기도와 같은 특정 종교 행위에는 익숙해져 있습니다. 그래서인지는 모르겠으나 세상의 모습처럼 어떠한 행동에 대해서는 이 정도면 됐다라는 스스로의 그 만족감을 나에게 합리적으로 줄 때가 너무나 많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일 외에 나머지 삶은 내 맘대로 살아도 된다라는 허용적인 부분적인 헌신에 대한 그 괴리감에 빠지게 된다라는 것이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기에 계신 우리 성도님들이 아주 중요한 회의 시간에, 회의 시간에 핸드폰을 잠시 옆에 내려놓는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런데 회의가 끝나자마자 바로 핸드폰을 집어들고 세상의 뉴스나 소셜미디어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는 주일 예배 시간에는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하나님께 드린다라고 고백하지만 정작 예배가 끝나자마자 바로 세상의 가치와 욕망에 우리의 마음을 온전히 드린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것을 온전히 하나님과의 그 만남이라고 지정할 수 있겠냐라는 것입니다.
결국 이것은 예배 시간만큼만 하나님을 잠시 만나는 것으로 우리의 책임을 다했다라고 착각에 빠지는 것입니다. 조금 과하게 표현해 보자면 우리의 귀한 몸과 마음을 세상의 잡동사니에 담는 바구니처럼 취급하는 죄를 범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전부를 요구하십니다. 오늘 이 시간 나의 모든 소마를 기꺼이 드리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립니다. 소마라는 것은 우리의 생각, 감정, 의지, 시간, 재정, 관계 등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과 전 인격을 드리는 것을 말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온전히 그리고 기쁨으로 하나님께 내 것을 모두 다 드린다라고 결단을 했다라면 이제 우리의 일터, 가정, 시간, 재정 모든 영역에서 부분적 헌신의 그 익숙함을 깨트려야 합니다. 삶 전체를 영적 예배로 드리는 진정한 예배자가 되기 위해, 위해서 우리가 이처럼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을 하나님께 산제물로 드리고자 하는 그 마음을 세상에 가지고 있는 생각과 세상의 그 틀을, 틀에서 우리의 신앙과 충돌시켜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은 우리의 순종적인 삶을 비웃고 조롱하며 다시 자신의 틀 속으로 들어오라라고 강요합니다. 이 영적 충돌을 피하지 않고 어떻게 우리가 이겨낼 수 있을까요? 자, 이 절 전반부는 날카로운 영적 경고를 던지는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여기서 본받지 말라라는 헬라어의 단어의 뜻은 외부의 틀에 동화되다, 적응하거나 순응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울은 우리가 세상의 가치관, 유행, 사고방식에 익숙해져서 그 틀 속에 우리 자신을 억지로 끼워 맞추는 행위를 강력하게 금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세대가 우리에게 가르치는 익숙함이 무엇일까라고 몇 가지를 한번 찾아봤습니다. 목적을 위해 수단을 정당화된다라는 성공지상주의적인 생각이 있을 것입니다. 남에게는 피해주지 않으면 내 마음대로 해도 된다라는 개인주의적인 마음이 있을 것입니다.
돈이 최고다, 나의 성공과 행복이 가장 중요하다는 자기 중심적인 가치관도 거기에 포함될 것입니다. 즉, 우리는 이 가치관을 매일 호흡하는 공기처럼 마시며 살아가기에 무의식 중에, 무의식 중에 세상의 논리대로 사는 것에 익숙해져 있는 것이 바로 우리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안에 있는 이중적 신앙생활의 괴리감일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의 이기적인 틀에, 틀에 맞춰서 그 익숙함에 살아간다라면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기 할 수 있는 자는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오히려 세상과 똑같은 모습으로 동화되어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겠죠. 마치 보호색을 띠는 카멜레온처럼 우리가 세상에 익숙한 틀에 동화되는 순간 우리의 신앙은 그 색깔을 잃고 영적으로 미지근한 상태에 머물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 대산에 계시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세상에 칭찬받는 적응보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구별, 거룩한 불편함을 선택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가치관과 충돌하여 불편하고 손해를 본다 할지라도 그리스도의 가치관을 따라 사는 거룩한 불편함을 기꺼이 감수하실 수 있는 성도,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옷자락에 묻은 세상의 먼지를 털어내고 세상이 칭찬하는 익숙함을 단호히 거부하는 거룩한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마지막입니다. 우리가 세상의 틀을 거부하고 산재물로 살기로 결단까지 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힘으로 이 영적 괴리감을 어떻게 메꿀 거냐는 겁니다. 우리는 다시 세상의 익숙함으로 돌아가기가 너무나 쉽습니다. 그렇다면 이 치명적인 악순환을 깨고 우리 안에 근본적인 변화를 줄 수 있는 그 비결이 무엇이겠냐라는 것이죠. 자, 이 번, 이 절 후반절인데 그 해답이 있습니다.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여기서 변화를 받아라는 이 헬라어의 원문을 해석하면 탈바꿈, 변태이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단순히 겉모습을 고치는 개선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애벌레가 나비가 되듯이 내면으로부터 일어나는 근본적인 존재의 변화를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바뀐다라는 것이죠.
이 단어는 놀랍게도 마태복음 십칠 장 이 절에 예수님께서 변화산에서 영광스러운 그 모습으로 바뀌었을 때 사용되는 변화되사라는 이 단어와 동일한 단어로 사용되는 겁니다. 우리도 예수님처럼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탈바꿈해야 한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 놀라운 탈바꿈의 동력은 바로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는 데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에서 마음, 마음은 노오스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이는 우리의 그냥 마음, 한 가지의 그냥 마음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성, 사고력, 가치관, 세계관이, 세계관이 형성되는 내면의 중심을 말합니다. 즉, 우리가 성경 지식을 풍부해도 삶의 적용에 실패한다라면 결국은 지식적인 신앙과 삶의 적용 사이의 그 괴리감을 우리는 채울 수 없다라는 것이죠. 즉, 이 노오스가 여전히 옛 가치관, 즉 세상의 익숙함에 젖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괴리감을 채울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의미인지를 잘 모르실 것 같아서 제가 예시를 하나 들고 왔습니다. 혹시 운동을 좋아하십니까? 운동. 운동을 전혀 하지 않는 사람이 건강을 위해 운동을 시작했다라고 한번 가정해 봅시다. 이게 운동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처음에 운동을 할 때 마음가짐은 뛰어납니다. 내가 이제부터 운동 열심히 해서 저런 몸매와 저런 라인을 제가 가지겠지, 건강을 챙기겠지 하면서 뭐 헬스장이든 뭐 어디든 갑니다. 그래서 일단은 시작을 합니다. 나의 그 불편함을 이겨내기 위해서 일어나서 헬스장에 가서 과감하게 돈을 끌습니다. 그리고 영수증을 바라보면서 만족을 하죠. 이젠 시작이다라고. 그런데 첫날 가가지고 운동을 하는 순간 어떻습니까? 내 혼자 운동하면 좀 덜합니다. 그런데 옆에서 피티를 봐준 사람이 있다거나 누가 있으면 오늘 운동 딱 끝나는 순간 어떻습니까? 극심한 근육통이 찾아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가장 큰 문제는 운동을 뛰기 시작했을 때 숨이 턱까지 차오른다는 것입니다. 이때 대부분 사람들은 아, 몸이 너무 아파서 안 되겠다 하면서 다시 익숙했던 침대로 돌아가는 순간 예전에 그 무력, 무기력했던 루틴대로 돌아간다 하겠지만, 진짜 변화를 원하는 사람은 불편한 이 근육통을 견뎌내면서 몇 날 며칠을 끙끙거리면서 운동을 계속 하게 되면 어느 순간 내 몸이 그 운동하는 패턴대로 바뀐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근육통이 사라집니다. 그리고 그 사라진 근육통 사이사이에 근육들이 자라나기 시작한다는 것이죠.
즉, 새로운 삶의 패턴이 형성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불편한 과정을 유지할 줄 아는 사람이야말로 비로소 건강하고 아름다운 몸매를 가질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신앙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말씀을 읽고 기도하는 일이 처음에는 영적인 근육통처럼 불편하고 힘들 수 있습니다. 왜? 해본 적이 없거든요. 한 적이 없기 때문에 처음 시작하는 것 자체가 너무나 힘들다는 겁니다. 그런데 세상의 그 익숙함을 버리고 그 고통을 끝까지 붙들면서 말씀을 읽고 기도를 하게 되면 그 불편함이 결국은 내 삶에 단단한 근육처럼 붙게 되면서 노스, 즉 마음이 새롭게 재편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새벽 기도와 말씀 읽는 일들이 당연하게 내 삶의 패턴으로 적응, 적응된다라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 부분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한번 좀 설명을 간단하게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뭐냐면 말씀에 대한 익숙함을 버리고 새로움을 찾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매일 성경을 읽을 때 내가 아는 내용이라는 이 익숙함에서 벗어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오늘 나에게 주시는 생명의 양식이라는 새로운 마음으로 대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로는 기도의 루틴을 깨고 하나님과의 만남을 갈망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정해진 시간의 의무감으로 드리는 기도를 넘어서 성령의 조명하심 속에서 나의 죄를 고백하고 하나님의 뜻을 간절히 구하는 진실된 영적 호흡을 회복하시는 성도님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는 삶의 결정 순간 성령의 분별력을 구별할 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경험과 지식이 아닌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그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기 위해 멈춰서서 기도해야 합니다. 오직 성령의 도우심을 간절히 구하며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온전한 새로움을 경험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 변화를 통해 우리의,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분별하고 헛되지 않는 삶, 영원한 가치 있는 삶을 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는 오늘 익숙함의 덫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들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그 낡은 익숙함과 그로 인한 괴리감을 깨고 우리의 전 존재인 그 소마를 하나님께 기뻐하는 마음으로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릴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가 끝이 나고 이천이십육 년도에 우리 교회가 또, 또다시 새롭게 단장하여 뭔가의 변화로 나아갈 것입니다. 제가 뭐 하냐, 이천이십육 년도에 뭐 할지 싶어서 몇 가지를 찾아보니 지금 일단 저 어제 했던 대산 도서관, 책앤꿈, 그리고 영어 예배, 찬양팀 예배 및 각 부서의 변화적인 그 사역들, 정말 많은 것들이 이제 변화되기 시작할 겁니다. 그럴 때에 우리 성도님들은 그 변화를 어떻게 받아들이시겠습니까? 그저 누군가가 할 것이라는 생각으로 자신만 익숙함에 벗어나지 않으려고 하실 것입니까? 아니면 조금은 불편하더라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면 교회가 성장하는 원동력이 되기에 불편함을 이기고 함께 하시겠습니까? 변화를 한다는 것은 원래 불편한 겁니다. 그러나 그 불편함을 통과해야만 건강한 생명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우리 대산교회 성도님들은 소마를 산제물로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이젠 교회가 많은 변화가 일어날 것입니다. 당장 일 층만 봐도 너무 변화가 크죠. 그리고 어제 도서관에 왔던 그 친구들 어제 보면 깜짝 놀라셨을 겁니다. 죄송한 얘기지만 제가 이 교회에 와서 처음 봤습니다. 아이와 어른이 이렇게 많이 온 거. 네. 죄송한 얘기지만 진짜 죄송, 정말 죄송합니다. 교회 그 대, 전도 축제하는 것보다 밑에 그 어제 있는 게 더 많이 온 것 같습니다. <laughs> 정말 애들하고 엄청 많이 왔거든요. 네. 계속 오더라고요. 솜사탕 돌린다고 시, 시겁했습니다. 좀 기, 영업용으로 좀 한 개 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말리지가 않습니다. 솜사탕이. 애들은 줄이 서 있는데. 가정용은 삼십 분 돌리고 십 분을 쉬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애들은 줄 서 있고. 이게 얼마나 이게 가슴이 이게 두근두근인지 아십니까? 애들한테 막 미안한 겁니다. 부모는 계속 가져오라 하고. 네. 옆에 있는 팝콘 줄까 하니까 팝콘 또 안 먹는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제 봤을 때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즐겁고. 그러면서 걱정도 됐습니다. 애들은 일에 많은데 일한 사람은 없어 보여가지고요. 또 다른, 또 다른 걱정도 있었습니다. 애들은 일에 많은데 돈 나갈 건 많, 많아 보이고, 아, 이러면 우리 중등부 안 되는데, 우리 중등부도 써야 되는데, 막 이런 생각이 막 들더라고요. 죄송한 얘기지만. 아, 우리 애들도 늘어나고 있는데 야들도 써야 되는데 여기 너무 많아졌어. 이러면 안 돼. 막 이런 경쟁심이 생기는 거죠.
변화라는 건 불편합니다. 저도 불편하거든요. 계속 교회 행사하는 게 저한테 뭐가 좋겠습니까? 죄송하지만 사역자로서 그냥 가만히 사무실 앉아가지고 컴퓨터 보면서 그냥 토요일 좀 있다가 집에 가는 게 제일 빠르죠. 작업하다가. 근데도 즐겁더라고요. 집에 오면서 즐겁고 집에 가면서도, 가면서도 즐겁고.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대산교회가 많이 바뀔 것 같습니다. 많이 부흥할 것 같습니다. 믿으십니까? 그 속에 우리 성도님들이 함께 있기를 바랍니다. 그냥 익숙함에 빠져서 남들 변화에 그 물 흐르는 곳에 함께 흘러갈 때에 나 혼자 멀리서 그 익숙함에 가만히 서 계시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 진짜 그리스도인으로서 함께 이 대산교회의 그 부흥하는 곳에 함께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성도님 되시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